손풍기들 많이 들고 다니시죠? 굉장히 더우니까 요즘 필수입니다. 그리고 저는 대프리카에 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필수인데, 이게 이제 계속 이걸 들고 다니다 보니까 뭔가가 조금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왜 남들보다 조금 뭐 저는 독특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다른 건 없을까 이랬는데, 그래서 요즘에 neckband도 있고 그런데 neckband도 있는데 그렇게 시원하지는 않더라고요. 물론 제가 잘못 샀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해가지고 선풍기를 꼭 들고 다니냐, 이것도 좀 불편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른 게 없을까 해가지고 생각해 본 게, 어, 다이슨에서도 날개 없는 선풍기 맞죠? 그게 백삼십팔 년 만에 우리가 날개를 없앴다고 하던데 그거 비싼 게 없냐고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. 알리에서. 그래서 제가 일주일을 기다려서 이 선풍기를 샀습니다. 그래서 어, 들고 다니기도 좀 간지나고요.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선풍기도 있는데, 이 선풍기도 똑같은 원리인데 다만 시원하지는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.